닭띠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갑진년 잘 살아내셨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갑진년 동지를 맞이하여 닭띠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이 시기를 보내시면 좋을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지는 음의 기운이 절정에 이르는 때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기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닭띠 선생님들께서 동지에 해야 할 일들, 동지를 맞이하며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들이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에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동지는 양력으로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이며 음력으로는 십일월 이십일일에 해당하는 노동지에 속합니다. 동지는 일 년 중 낮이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긴 날로 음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이때부터 다시 양의 기운이 살아나면서 새롭게 시작하는 전환점이 됩니다. 동지는 단순한 절기를 넘어 어둠의 끝을 지나 밝은 빛을 향해 나아가는 시점으로서 우리 조상들에게는 작은 설로 여겨졌습니다. 이날을 통해 음의 기운을 정리하고 새로운 양의 기운을 불러들여 새해를 맞이하는 것이 동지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닭띠 선생님들은 명리학적으로 유금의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유금은 가을의 기운을 상징하며 성숙과 결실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닭띠는 십이지신 중 열 번째 동물로 명료함과 정리정돈을 중요시하며 계획적인 성향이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닭띠의 기운은 분명하고 날카로우며 상황을 명확하게 분석하고 빠르게 결정을 내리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동지의 음기가 절정에 이르는 시기에는 내면의 명료함이 어둡고 혼란스러워질 수 있으므로 내적인 균형을 유지하고 양의 기운을 불러들여 평정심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동지에는 애동지, 중동지, 그리고 노동지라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애동지는 동지가 음력 초순에 있는 경우로 어린아이들에게 좋지 않다고 하여 팥시루떡을 먹습니다. 중동지는 음력 중순에 해당하며 전통적으로 팥죽을 쑤어 나누며 음의 기운을 몰아내고 가족의 건강을 기원하는 날입니다. 노동지는 동지가 음력 금음 무렵에 해당하며 올해의 동지는 바로 이 노동지에 속합니다. 노동지인 올해는 팥죽을 끓여 음기를 몰아내고 새로운 양의 기운을 맞이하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닭띠 선생님들은 이 시기를 잘 활용해 내적인 정리를 하고 새해를 준비하십시오. 동짓날에는 팥죽을 끓여 가족과 함께 나누십시오. 팥죽의 붉은색은 양의 기운을 상징하며 음의 기운을 몰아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팥죽을 끓일 때는 나이만큼의 새알심을 넣어 드십시오. 새알심은 가족의 건강과 풍요를 기원하는 상징이며 팥죽을 먹으면서 다가올 새해의 복을 기원하는 것은 전통적인 중요한 의식입니다.
닭띠 선생님들은 이러한 전통을 따르면서 가족과의 유대를 강화하고 내면의 혼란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팥죽을 나누는 것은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내면의 음기를 몰아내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팥죽을 집안 곳곳에 뿌리십시오. 대문이나 창문, 집안의 구석구석에 팥죽을 뿌려 음의 기운을 몰아내고 양기를 불러들여 보십시오. 닭띠 선생님들은 명확하고 질서 있는 것을 좋아하는 만큼 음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내면에 혼란이 생기기 쉬울 수 있습니다. 팥죽을 뿌리는 전통적인 의식을 통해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집안의 에너지를 긍정적이고 밝게 유지하십시오. 이를 통해 내면의 균형을 되찾고 집안의 분위기를 환하게 만드십시오. 동짓날에는 집안을 깨끗이 정리하고 청소하십시오. 겨울에는 음의 기운이 쉽게 쌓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고 집안을 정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현관과 부엌은 매우 중요한 공간으로 현관은 외부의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이며 부엌은 가정의 재물운과 건강운을 관장하는 공간입니다. 이 두 공간을 정리하여 양의 기운이 집안에 가득 찰 수 있도록 준비하십시오. 닭띠 선생님들은 정돈된 공간에서 내면의 평화를 느끼기 때문에 이러한 정리정돈이 내적 안정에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동짓날 저녁에는 양초를 켜고 향을 피우십시오. 양초의 불빛은 음의 기운을 몰아내고 집안에 따뜻한 에너지를 불어넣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붉은색이나 주황색 양초를 사용하면 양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닭띠 선생님들은 자신의 날카롭고 명확한 기운이 음의 기운으로 인해 흐려지지 않도록 양초의 불빛을 통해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십시오. 또한 향을 피우는 것은 음의 기운을 내보내고 긍정적인 기운으로 집안을 채우는 데 효과적입니다. 향의 연기는 집안의 분위기를 환기시키고 내적 불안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명상도 동지 무렵에 닭띠 선생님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명상을 통해 내면을 돌아보고 지나온 한 해를 정리하며 다가올 새해를 계획해 보십시오. 닭띠의 특성상 계획적이고 명확한 목표 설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명상을 통해 내면의 소리를 듣고 앞으로의 방향을 정하는 것은 큰 도움이 됩니다. 양초의 따뜻한 빛과 함께 조용히 앉아 자신에게 집중하며 다가올 해의 목표를 세워보십시오. 이러한 명상의 시간은 내면의 혼란을 해소하고 다가오는 해를 긍정적인 기운으로 맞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동짓날에는 집안에 행운을 불러들이는 식물을 배치하십시오. 닭띠의 기운은 질서와 결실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생명력이 강하고 성숙한 기운을 가진 식물인 행운목이나 관엽식물을 집안에 배치해 보십시오. 이러한 식물들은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들이고 집안의 생기를 더해줍니다.
행운목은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고 집안의 에너지를 밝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식물들을 집안에 배치하여 양의 기운을 받아들이고 다가올 새해를 위한 긍정적인 준비를 하십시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도 매우 중요합니다. 닭띠 선생님들은 명확하고 논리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지만 가족과의 유대와 따뜻한 관계는 내면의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동짓날에는 가족들과 팥죽을 나누며 서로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십시오. 가족 간의 화합은 집안의 음기를 몰아내고 밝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팥죽을 나누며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이 시간은 다가올 새해를 긍정적이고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동지에는 닭띠 선생님들이 자신의 유금의 기운을 잘 다스리고 균형을 맞추기 위한 다양한 실천을 해보십시오. 팥죽을 쑤어 음기를 몰아내고 양기를 불러들이며 집안을 깨끗이 정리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십시오. 양초를 켜고 명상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아가며 행운을 불러들이는 식물을 집안에 배치하십시오. 무엇보다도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내며 서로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십시오. 이러한 실천들을 통해 닭띠 선생님들은 다가오는 새해를 더욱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동지가 닭띠 선생님들에게 내면의 안정과 희망을 불어넣는 날이 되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한 해가 건강과 행운으로 가득 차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닭띠 선생님들께서 갑진년 동지를 맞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동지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음의 기운을 몰아내고 양의 기운을 잘 받아들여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늘 건강 잘 챙기시고 만사형통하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